아니 근데 몇 분째 몇 개를 던지는 거야 저 스니치. 또 던졌네.
몰라, 지금 한, 일단 10분은 넘었어.
그니까 아니 저거 싸울 때 그냥 돌진해야 되나? 아, 걔 족같은데.
야, 잠오면 복이 온댔어.
그래 오겠지.
에이, 이제 끝이냐?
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.
복이 안 와? 오게 만들면 돼.
이빨.
한 3분, 1분 남을 때까지 하지 않을까?
그런 것 같아.
아니, 몇 개의 차 들고 온 거야, 이 개새끼들 이거.
문제는 전투만 오래 끌어도 쟤네는 없을 것 같은데. 다니?
경탄은 있겠다. 경탄이랑 중정은 있을 거야.
어허.
중량이 없어서 그렇지. 어? 아이씨.
던지버릴까, 씨발.
천천히 가져, 마음은.
이발. 이발.
존나 많네. 무슨 원기용 모아놨냐?
아, 내가 볼 때 한 60개 정도 거래를 한 것 같아. 이 잡는 사람 따로, 모으는 사람 따로거든?
야, 이럴 거면 그냥 밑에서 존버하는 게 더 빠르겠다, 씨발.
바리게이트 부셔?
아니, 부시마, 부시마. 부시면 들켜. 어? 어? 아, 그래. 똥줄 굽네.
음. 내가 쟤네라면 스니치 드라이버 우리 쪽으로 여러 개 던지고 난 튀었다.
여기까지 다? 안 다지 않아?
다 할걸?
내 손에 뭐가 들려있는지 알아?
뭔데?
도렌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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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? 아,
하하!
그래, 괜히 기대를 하니까 배신을 당하는 거예요.
그래, 그래.
이 스니치 온다.
쟤들이 잡아주지 않을까?
<laughs> 존나 옹기종기 모여있는 바퀴벌레 같은.
씨발, 나 어떻게 안 들켰지?
옆을 봐 구조물인지 아나 보지.
<laughs>
<laughs> 이딴 게 둘이나 있을 수 <laughs> 있는 건 아니잖아. <laughs> 뭐지 저거 빛나는 것들?
어? 어야! 어? 진짜 끝났나 보다.
저것들 이제 병원 지하로 탈출한다.
누르는 순간 뛰어가면 돼. 이 집 앞에 있는 짚라인 있잖아. 내려가는 짚라인 타고 존나 뛰면 돼.
오, 사람 보임.
일로 온?
어, 아니네. 저건 줄 알았는데.
뭐야? 아. 설마 운석 여기 안 맞지?
저 이쪽으로 오는데?
저거 애초에 맵 밖에 떨어짐.
보였던 것 같은데? 아, 미친 새끼. 이걸 또 해? 일단
없나 보다. 저땅을 치고 있네.
어, 뭐야. 슬슬 오냐?
이거 내가 봤을 때 우리가 가야 될 것 같아. 나갈 때.
여기로 나간다.
나간다고?
어, 짚라인 설치했어. 세 명이야.
어.
가자.
내려가는 순간 가자. 뒤치야 돼, 뒤치.
어, 다 내려갔어. 다 내려갔어.
가자, 가자, 가자. 일로 와, 일로 와.
우리 반대편으로 가. 쟤네 뒤로 가.
아, 부서나 보네.
이미 들어갔을걸?
들어갔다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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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충격질해?
충격질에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내가 이걸 맞음.
문 열리면 가든가.
아 씨발. 좆됐다. 씨발 단단히 준비하고 온 새끼들이네.
아, 씨발. 와, 수산 몇 개야. 아, 탈출하겠다, 씨발. 아,
쟤네 그냥 갔으면 제발.
그냥 간 거 같은데.
얘들아. 아, 나는 당연히, 딴 반대로 여기로 갈 줄 알았는데,
하지만, 어? 거기로 갈 줄 알았다고? 거기로 가면 늦을걸?
여기로 가면 반대니까 문 열 수 있지.
아, 시간이 안 될 줄 알았지. 왜냐면 저거 있으니까. 그냥 밑에서 기다리는 게 제일 좋았다, 씨발.
어.
까비.
와,
근데 쟤네들 때문에 안 될 거야. 반대쪽으로 가면.
쟤네 다 터트리면 되지.
아니, 가는 시간이 있으니까.
여기로 갔다가, 여기서 떨어지면,
좀 걸려. 여기까지 가는데.
그래?
어. 아, 밑에서 기다리고 있어야 되네. 아, 짚라인. 씨발. 이걸 못 놓쳐, 씨발. 아, 지뢰가 몇 개야, 씨발. 아, 손해는 없으니까.
시손실.
아, 시손실이 좀 있긴 한데. 아, 밑에서
갈까 그냥? 씨발.
기다릴까 그랬네. 아, 여기까지 하자.
한 판 더 가는,
난 여기까지.
여기까지 해, 여기까지.
여기까지?